UV 출력 들어가기 전에 미리 페이퍼보드를 재단을 해놨습니다. 보통은 먼저 출력한 후 재단하는 경우와 이렇게 재단하고 나서 출력하는 경우 두 가지가 있는데요. 지금 작업은 먼저 선 재단 후 그 다음에 필요 부분만 UV 출력을 하는 작업입니다. 지금 이렇게 종이보드를 재단을 하고 있습니다. 준드의 그 진동툴을 이용해서 재단을 하고 있고요. 사십오 도 각을 친데도 또 흠을 내주고 있는 겁니다. 잘 접히게. 종이보드로 만들어지는 제품들은요, 다 입체적인 거라 뭐 피오피 이러는 거 아닌 이상 뭐 어떤 거치대나 진열대 뭐 이런 거 만들 때는 거의 삼 차원적인 입체적인 거라 뭐랄까요, 머리를 많이 써야 돼요. 그리고 예상도 많이 하고 또 샘플도 많이 만들어 보고 해야 정확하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작업도 사전에 미리 어, 조그맣게 만들어 보고 어, 또 직원들 간 회의를 해서 어떻게 커팅을 할 건가에 대해서 연구를 해보고서 이렇게 마지막 본 작업에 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재단된 페이퍼보드를 UV 출력하고 있습니다. UV 출력은 화이트 베이스에 깔고 그 다음에 컬러 위에 해서 two layer 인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야 선명한 이미지가 더 보장이 되거든요. 여기 보시는 돔보는 페이퍼보드에 출력한 후 또 재단을 하기 위해서 어, 돔보 표시가 되어 있고요. 지금 이렇게 깔끔한 이미지가 출력되고 있고요. 보통은 이런 단색이 출력하기는 더 어려운 색상이죠. 컬러가 많이 들어간 게 오히려 쉽고요. 이 단색은 뭐 인쇄가 잘못되면 티가 확 나고 색상이 조금만 틀려도 컬러가 매칭이 안 된 듯하게 보이기 때문에 단색 출력이 가장 어렵습니다. 지금 보시면 선명한 컬러가 페이퍼보드 위에 출력되고 있습니다. 점차 이런 친환경적인 소재가 자꾸 사람들이 관심을 많이 갖게 되고 물량도 점차 늘어나고 환경에 대한 인식이 많이 높아진 게 사실입니다. 저희가 이제 처음에 페이퍼보드를 준비하고 수입해서 시작할 때만 해도 가격적인 여건이나 환경에 대한 인식 부족 등으로 많이 활성화되지를 않았거든요. 저희가 이제 전시회도 좀 크게 나가보기도 하고 했는데 여러 가지 이제 난관에 부딪힌 게 많았어요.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원인이 가격. 이 종이보드, 페이퍼보드 가격이 수입돼서 들어오다 보니까 많이 비쌌어요. 두 번째는 그 환경에 대한 인식, 그런 문제 때문에 이게 보급되기가 쉽지가 않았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이제 페이퍼보드도 국내 생산을 하게 되고 우리나라도 환경에 대한 인식이 수준이 많이 높아졌기 때문에 현재로는 친환경 소재에 대한 관심이 매우 높아진 게 사실입니다. 또 다른 페이퍼보드의 출력을 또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 페이퍼보드는 각을 쳐놓고 사십오 도 각을 쳐놓은 상태에서 인쇄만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또 다른 데이터 출력하는 과정을 보고 계십니다. 아, 이게 이제 내용을 보니까 이것도 환경, 친환경적인 내용의 이런 친환경적인 것을 어필해야 하다 보니까 친환경 페이퍼보드에 이렇게 인쇄해서 UV 출력해서 만들어서 어, 전시를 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보면 내용이 환경상에 쓸데없이 버려지는 플라스틱 같은 내용들, 그 다음에 뭐 가전제품, 쓰레기 같은 내용들, 그런 내용입니다. 아, 이게 타이틀이 우리가 일 년 동안 만들어내는 쓰레기는 얼마가 될까, 그런 친환경을 강조하는 내용입니다. 당연히 이런 거를 홍보하기 위하고 알리기 위해서는 친환경 제품을 쓸 수밖에 없죠. 그래서 그런 종이보드에 출력해서 제품화하고 있습니다. 내용이 거의 다 나왔네요. 우리가 일 년 동안 만들어내는 쓰레기는 얼마나 될까? 삼억 오천삼백만 톤이랍니다. 일 년 동안 사람들이 버리는 플라스틱 쓰레기 숫자랍니다. 엄청나네요. 지구에서 가장 크다는 흰 긴수염고래 백육십만 마리 크기하고 비슷하대요. 얼마나 많은 쓰레기들이 이렇게 배출이 되는 겁니까? 어, 뭐 이런 걸 보고 좀 자각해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 저희도 천성애드컴도 이런 친환경적인 소재 출력 많이 개발해서 쓰레기 배출을 줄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요거 출력된 거 내용을 보니까 이것도 재밌네요. 뚝딱뚝딱 새활용 해봐요. 새활용이란 쓸모를 다한 물건을 버리지 않고 새로운 쓰임새를 찾아 다시 사용하는 것을 말해요. 보통 이제 재활용, 재활용 그랬는데 새활용. 아, 요거 재밌는 문구예요. 이렇게 해서 전시가 되는 것 같습니다. 기억하겠습니다. 새활용 해봐요. 자, 이렇게 종이보드에 출력된 보드를 다시 가져와서 재단을 하게 됩니다. 출력된 종이보드를 저희 준드에 가져와서 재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페이퍼보드 UV 출력하고 그 다음에 재단까지 다 해서 조립을 하는 과정입니다. 다소 유격은 좀 빡빡하게 해야 헐렁해지지 않기 때문에 좀 다소 빡빡하게 하는 편입니다. 홈도 다 팠고 홈 파진 곳에 받침대를 또 넣어야 하고요. 자, 지금 이런 형태로 해서 전시되는 곳에 거치가 됩니다. 지금 이런 받침대에 뭐 얹어 놓을 수도 있고, 이렇게 뭐 제품을 이렇게 거치해서 놓을 정도로 튼튼하고, 이런 형태로 여러 가지 지금 제작물 중에 일부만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고요. 이렇게 해서 설치가 될 예정입니다. 페이퍼보드 새 활용을 해봐요 편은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시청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